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위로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4장 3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지중해에는 구브로라는 섬이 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 구브로 출신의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요셉이라는 인물은 별명이 우리에게 더 익숙해진 사람입니다. 아마 학생 여러분들에게도 별명 하나쯤은 다 있을 것입니다. 보통 별명은 그 사람의 이름이나 또 외모, 성격 같은 특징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저에게도 어릴 적 별명이 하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저의 별명은 개미였습니다. 왜 개미인지 아세요? 예, 부지런하고 성실해서가 아닙니다. 머리가 크고 엉덩이가 크다는 이유로 친구들이 개미라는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이처럼 별명을 만들 때에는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상대방을 놀리기 위해 부정적 의미로 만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라는 인물이 얻은 별명은 불리기에도 또 듣기에도 참 좋은 의미의 별명이었습니다. 바나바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격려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요셉이 가진 바나바라는 별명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도들이 지어주었습니다. 그럼 요셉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기에 사도들에게 이런 별명을 얻게 되었을까요? 함께 사도행전 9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한 인물 사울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에서의 지금 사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빛을 발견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한 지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아직도 그 사실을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만큼 사울의 회심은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 다른 사람도 아닌 사울이? 아마 저거 분명 연기하는 걸걸? 그렇게 곱지 않은 시선으로 그를 바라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외로웠습니다. 자신은 분명 진심으로 회심하고 뉘우치고 변화된 삶을 살고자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나를 믿어주지 않고 왜곡된 시선으로 손가락질하는 모습을 보며 바울은 매우 낙심하고 슬펐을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형편과 마음을 몰라주면 서운해집니다. 그것이 고의가 아닌 실수라 할지라도 상대방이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면 서운해집니다. 하물며 진심을 몰라줄 때는 얼마나 더 그러겠습니까? 바울의 회심은 진심이었지만 사람들은 그 진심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등장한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바나바였죠. 사도행전 9장 27절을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던 것을 말하니라. 바나바는 사람들의 오해로 인해 힘들어하는 바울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빛을 발견한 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까지도 다 말해 주었습니다. 지금 바나바가 바울을 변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억울한 상황에 처하거나 곤란하고 막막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누군가 나를 변호해주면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바울에 대한 바나바의 변호를 들은 제자들이 그제서야 바울과 함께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옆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말을 들었던 바울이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을까요? 자신을 위해 용기 있게 대변해주는 그 말을 들었던 바울이 얼마나 큰 용기를 얻었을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엘리트는 자신을 성공시키는 사람이지만 리더는 다른 사람을 성공시키는 사람이다. 이 말에 의하면 바나바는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바나바는 혼자서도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지만 함께 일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세울 줄 아는 리더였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런 바나바와 같은 리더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만약 바나바가 없었다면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신을 몰라주고 의심한 나머지 상처받고 떠났을 수도 있습니다. 바나바의 또 다른 위로의 모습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부터 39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지금 이 장면은 AD 47년 바나바의 주도하에 바울이 동행하여 제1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었는데, 이 여행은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이방인 전도를 위해 2년 동안 2200여 킬로에 달하는 긴 장정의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이때 1차 선교여행에 젊은 마가라는 사람이 동참하게 됩니다. 여기서 마가는 우리가 늘 읽고 있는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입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 떠난 선교여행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어린 마가에게 이 여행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때로는 굶었고, 때로는 맞았고, 때로는 목숨에 위협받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결국 이 여정이 너무 힘들어 마가는 버가라는 곳에 중도 하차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 바울은 몹시 화가 납니다. 아니, 니만 힘드니? 나도 힘들어. 아니, 다 같이 힘든데 왜 혼자 돌아가니? 아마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2년 동안 1차 선교여행이 마치고 또 곧바로 2차 선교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는 중에 일어난 일이 방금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5장 36절부터의 내용입니다. 2차 선교여행을 갈 때 이 일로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 심한 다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다시 한번 용기를 주고 위로하여 그를 데리고 갈 것을 요청했고 바울은 이에 반대했습니다. 결국 바나바와 바울은 둘이 갈라져서 따로 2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5장 39절을 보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라는 말씀을 봐서 알 수 있듯이 바나바는 끝까지 마가를 챙겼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마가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울처럼 그냥 두고 가겠습니까? 아니면 마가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고 선교여행을 떠나겠습니까? 여러분, 마가는 한 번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마가를 챙겨서 또 선교여행을 떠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큰 모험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위로의 사람 바나바는 실패로 인해 두려워하고 있던 마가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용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끝까지 데려가기 위해 애쓴 바나바의 모습을 본 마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실 바울은 자신을 믿어주었던 바나바가 있었기에 이처럼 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 또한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바나바가 실패로 인해 낙담하고 속상해 있는 마가를 일으켜 세워주지 않았다면, 또 그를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지 않았다면, 바나바의 이 아름다운 모습이 없었더라면 사복음서의 마가복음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저는 오늘 우리 모든 학생 여러분들이 이런 바나바의 위로의 성품, 배려와 존중과 사랑의 성품을 갖길 소망합니다. 바나바처럼 상대를 존중하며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진정한 리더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나바의 위로의 모습이, 격려의 모습이, 존중의 모습이 우리 공동체에서 흘러나와 따뜻한 가정과 배려의 학교의 모습과 행복한 사회를 경험케 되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